안녕하세요. 우크라이나에서 온 루슬라나입니다. 오늘은 꼬치튀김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시작할까? 아, 내가 오늘은 아침 식사, 아침 식사 진짜 안 마셔서 진짜 다행이다. 이거 김말이 그리고 소세지. 이거 먼저 할까요? 자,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빨리 먹고 싶다. 자, 소시지 그리고 김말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만두 그리고 떡 이렇게 이렇게. 이제는 우리 프라이 해야지. 하나, 둘, 셋. 신기해요. 사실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서 그런 걸 없어. 아, 맛있겠다. 이제 될까요? 그럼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소스는 있어요. 돈까스, 칠리, 그리고 타르타르 했어요. 그럼 우리 소세지는 우리 타르타르? 타르타르 해볼까요? 맛있겠다. 이거 해리포터처럼. <laughs> 음. 음, 진짜 잘 맞아요. 이런 소스 그리고 소세지 진짜 입에서 살살 녹아요. 그럼 다음에는 우리는 이거, 이거 뭐지? <laughs> 만두 그치? 만두는 우리 돈가스? 돈가스 소스? 자, 먹을게요. 진짜 맛있다. 사실은 그런 것이 먹으면 한 것이 더 필요해요. 이렇게 한참 피디님, 취직해요. 피디님, 취직해야지. <laughs> 피디님, 술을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아, 진짜 기분이 진짜 좋다. 어우, 소리 나와요. 그럼 호떡. 안에서 소시지 있어요. 아, 신기하다. 우리는 김말이? 김말이 해볼까요? 음, 네, 진짜 지금 행복해요. 이제는 우리 salmon 그리고 참치. 그럼 자, 됩니다. 참치도 있고 그리고 salmon도 있고. 근데 사실은 내가 한국말 잘 모르는데 근데 salmon 이거 샤크잖아? 피디님 맞아요? 어머, 진짜요? 어. 그럼 먼저는 우리 참치? 음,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는 삼촌 쉬기 전에 제가 술을 마셔야지. 아이고, salmon 드시는 진짜 처음이야. 무서워요, <laughs> 사실은. 그럼 참이슬은 이거 내 제일 좋아하는 술이야. 해볼까요? 내 스타일 아니야. 샤크는 아니 술은 샤크보다 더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술 마시자. 삼겹살도 있고 그리고 닭똥집도 있고. 사실 내가 삼겹살 여기 한국 엄청 게 좋아. 근데 닭똥집 이거 뭐지? 자, 삼겹살 그럼 먹을까? 아, 뜨거워. 삼겹살 참 사실은 나 이런 거 뭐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한 잔? 자, 우리 해볼까요? 이거는 이거 맞아요? <laughs> 음, 이거 싫어요. 음.